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먹잇감으로 전락한 도시바 영국 사모펀드 인수 제안 상장 폐지도 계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는 게 이제는 먹잇감으로밖에 전락하지 못하는 도시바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사라질 것 같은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는 원자력 발전소의 그 자회사였죠. 웨스팅하우스의 투자를 너무 잘못해서 완전히 휘청거렸던 도시바가 이제는 완전히 주식시장까지 사라질 염려까지 지금 생각할 정도로 지금 어려워진 거죠. 150년 전통의 이 회사가 이제는 완전히 사라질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 도시바가 영국계 사모펀드로부터 매각 제안을 받게 됐죠. 도시바 사측은 앞으로 일주일간 제안 검토에 들어간다는 입장이죠. 7일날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도시바 이사회는 최근 영국계 사모펀드인 CVC 캐피탈 파트너스로부터 주식 공개 매수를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 주식 공개 매수라는 것은 내가 너희에게 얼마를 주고 살 테니 팔아라, 이런 말이죠. CVC 측은 이사회의 동의를 얻어서 도시바 지분 100%를 인수한 후에 회사를 상장 폐지하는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인수금액은 2조 3천억 엔, 한국 돈으로 약 23조 4,370억 원에 육박할 전망이죠. 도시바는 CVC 인수 타진은 초기 제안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요구하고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사측은 이날 임시 이사회를 열고 대응 방안을 협의를 했죠. 요미우리 신문은 도시바 관계자를 인용해서 CVC 측은 곧 공식적인 매각 제안을 할 것으로 보인다며 6일 기준 주가인 3,820엔보다 20% 이상 높은 매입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도시바가 위기에 빠진 것은 자회사인 웨스팅하우스 때문입니다. 지금은 웨스팅하우스가 다른 회사로 넘어갔지만 이때 당시에는 웨스팅하우스가 자회사로 편입이 돼 있는 상태였어요. 웨스팅하우스는 원자력 발전소의 대표적인 주자였죠. 한국의 고리 원자력, 우리나라 제1호기 원자력 1호기를 여기에 그 터빈을 댔던 곳이 웨스팅하우스예요. 이렇게 중요했던 회사가 도시바의 자회사로 넘어오면서 도시바에서 여기에 힘을 많이 쏘게 됩니다. 그런데 실패를 했죠. 미국 원전 사업에서 거액의 손실을 보고 경영 위기에 빠졌던 도시바는 지난 2017년 6천억 엔의 증자를 실시합니다. 그러면 일본의 도시바의 인수가 관심을 가는 이유가 딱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도시바는 메모리 반도체 사업부 도시바 메모리를 미국의 베인캐피탈과 SK하이닉스 컨소시엄에 매각하는 한편에 해외 원전 건설 사업부를 정리한 결과 회사 재무의 체질이 크게 개선되죠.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메모리 사업부이죠. 도시바 메모리, 지금 키옥시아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러면서 이 키옥시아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이 키옥시아의 주식의 벌써 40% 이상을 여전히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1월에는 도쿄 증권거래소 2부에서 일부로 복귀할 만큼 도시바의 그 현 상황이 약간은 좋아졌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특히 도시바는 메모리 사업부를 미국의 베인캐피탈에 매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키옥시아의 대주주이죠. 여전히 키옥시아의 40.2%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영국의 CVC가 도시바를 인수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키옥시아의 40.2%의 지분도 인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다시 조정을 일으켜서 이것을 따로 분리시켜서 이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완전히 키옥시아까지 편입을 시킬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 점이 여전히 도시바가 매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관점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시바의 지분은 현재 누구에게 있느냐? 현재 뭐 여러 개로 지금 쪼개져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도시바의 지분은 골드만삭스가 7.4%, 해외 금융회사 및 투자회사가 62.7%, 다이이치 생명이 2.5%, 일본의 금융회사들이 13.4%를 가지고 있어요. 말하자면 해외의 투자 금융 그리고 골드만삭스를 포함한 해외 투자 지분들이 벌써 한 70% 가까이 이렇게 갖고 있다는 거죠. 일본의 지분은 지금 한 15%, 16% 정도밖에 지금 되지 않는 게 현 상황입니다. 개인 주주 비율은 한 20.2% 이 정도밖에 안 나오죠. 도시바 경영진이 인수에 동의하고 일본 정부의 승인을 받게 되면 CVC는 정식으로 주식 공개 매수에 나설 계획입니다. 그래서 100%를 다 채울 예정이에요. 도시바는 경영 안보와 직결되는 원자력 발전 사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해외 자본이 인수를 하려면 경제산업성의, 일본 경제산업성이죠. 일본 경제산업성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 입장이죠. 그런데 일본은 해줄 것 같아요. 작년 6월 달에 실행된 개정 외환법에 따라서 재무성의 사전심사도 받아야 됩니다. 개정 외환법은 해외 자본이 일본 주요 상장 기업의 주식을 1% 이상 사려면 일본 정부의 사전심사를 받도록 해야 되는 이 개정이죠. 물론 넘어야 될 산은 많지만 CVC가 도시바를 손에 넣을 가능성은 상당하다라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죠. 2018년 4월 달에 도시바는 구루마다니 노부아키 전 미쓰이시 스미토모 은행 부행장을 사장으로 영입을 했죠. 53년 만에 외부에서 영입한 최고 경영자입니다. 지금 구루마다니 사장은 CVC 재팬 회장을 역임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미 사전에 조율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이러한 예상도 나오게 되는 거죠. 일본 내부적으로도 해외 PEF, 말하자면 해외 자본이 도시바를 인수하는데 거부감이 크지 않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시바가 지난 수년간 행동주의 펀드와 격렬하게 대립한 탓에 신속한 경영 판단을 못한다는 지적 때문이죠. 2017년 증자 당시 증자에 참여한 도시바의 주요 주주가 된 싱가포르 투자펀드 그리고 에피시모 캐피탈 매니지먼트 등 행동주의 펀드들은 임원 선임, 자회사 거래, 배당 정책 등을 두고 사사건건 도시바 경영진과 지금 대립을 해왔죠. 행동주의 펀드들과 대립이 격화되면서 지난달 주주총회에서 구루마다니 사장의 연임을 찬성하는 비율도 58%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지분 100%를 보유한 단일 주주가 탄생을 해서 도시바가 신속하고 과감한 의사결정이 필요하다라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적합한 지배구조를 갖는 게 낫다라는 목소리가 일본 재계에서 스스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도시바 인수를 나서고 있는 CVC가 어떤 회사냐? 1981년 영국에서 설립된 글로벌 P, 세계 23개국을 거점을 두고 1178억 달러, 약 132조 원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고, 최근에는 츠바키 브랜드로 유명한 시세이도의 일상용품 사업부를 1,600억 원에 인수하기로 합의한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진출해서 2019년 종합 숙박 예약 플랫폼인 여기어때를 인수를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기어때는 지금 우리나라 기업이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완전히 도시바의 이미지가 망가졌죠. 망가진 회사라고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 회사가 여전한 메모리 반도체, 특히 키옥시아의 주식을 상당 부분 갖고 있다고 하지만 힘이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도시바가 이전에 굉장히 잘 나갔을 때는 지금 노트북도 도시바 노트북 굉장히 유명했을 때가 있었어요. 이것도 벌써 다른 회사로 넘겼죠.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다 넘긴 상황에서 이제 껍데기밖에 남지 않은 이 회사, 이제는 해외로 판매가 돼야 되지 않느냐 이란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면이 있고, 굉장히 잘 나갔던 회사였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생각이 많네요. 아, 예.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